안녕하세요. 유튜브 사업가 신신당부의 신중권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신신당부의 질문 요정 이가은입니다.
예, 가은씨 이제 따뜻한 3월이 됐어요.
네.
예, 3월 하면 떠오르는 키워드가 뭐가 있을까요?
저는요, 일단 3월 하면 꽃이 생각나고 막 따뜻한 기운과 동굴 속에서 나와야 할 것 같은 그런 <laughs>
아, 그렇죠. 아, 개구리인가? <laughs>
저는 잘 몰랐는데 주변에서 이사를 그렇게 많이 다니더라고요.
그렇죠. 특히나 이제 자녀가 있는 이제 새 학기가 되면 보통 이사를 많이 합니다. 아, 이사 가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사철을 맞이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개 수수료 놓고 다툼들이 생긴단 말이에요.
네. 아, 또 그런 문제가 있네요.
그렇죠. 그다음 특히나 요즘 서울시 집값 엄청 올랐잖아요. 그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2021년 2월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이 얼마인지 아세요? 9억 382만 원이에요.
9억?
평균이.
<laughs> 평균이요?
그러니까 서울에서는 9억 이하 집 찾기가 더 힘들어진다는 얘기죠.
야, 너무 너무 비싸다.
그러니까.
네.
아, 근데 중개수수료를 달라는 대로 다 줘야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요, 중개수수료를 당연히 다 줘야 되는 줄 알았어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이 중개수수료에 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신신당부는 늘 그래왔지만 정말 유익한 정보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거든요. 오늘 방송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예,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제가 아까 그 서울 아파트 매매 평균 가격이 9억 382만 원이라고 했잖아요.
네. 네. 네.
이렇게 9억 원 이상일 경우에 그 중개수수료 수수료율이 얼마인지 혹시 아세요? 매매의 경우로 9억 원 이상일 경우에
매매의 경우요? 9억 원 이상.
9억 원 이상일 경우에 최고 요율은 0.9%예요. 굉장히 낮아 보이죠?
0.9%면 거의 1% 정도.
0.9%? 0.1도 아니고 0. 되게 낮아 보이잖아요. 아파트가 10억 원이다.
네.
그럼 얼마인 거냐면 900만 원을 내가 수수료 내야 되는 거예요. 내 돈 생돈이 900만 원이 계속 나가는다는 거예요.
아, 900만 원이구나.
근데 이게 지금 원래대로 하면요, 0.9%는 최고요율이에요.
네.
그 범위 내에서 협의해서 결정하도록 돼 있어요. 그런데 중개한 다음에 이제 수수료 달라고 할 때 뭐라고 하냐면 당연히 아, 0.9% 주세요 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당연히 0.9%로 정해진 것처럼.
아.
그러니까 0.9% 이내에서 협의를 하게 되어 있는데 협의 얘기를 꺼내는 제가 공인중개사를 지금까지 본 적이 없어요.
네.
다 그냥 0.9% 아, 0.9% 주셔야죠.
저는 그래서 몰랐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계약서에 이미 써 있어요.
<laughs> 네.
0.9%로 계산한 뭐 예를 들면 900만 원 이거 주시면 됩니다 라고 해서, 저도 사실은 제가 뭐 판사도 하고 그랬지만 아, 저도 줘야 되는 줄 알았어요.
아. 네.
그래서 아, 그래요? 아, 예, 알겠습니다 하고 줬단 말이에요. 물론 이 정도 금액은 아니긴 했지만, 근데 나중에 찾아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네.
협의하도록 돼 있어. 그래서 이게 문제가 된단 말이에요. 실질적으로 협의라고 돼 있는데 이게 실제로 협의가 이루어지고 있느냐.
네. 네.
그러니까 이걸 아예 그냥 딱 요율 정해버리자. 단일 요율로 몇 퍼센트, 그러니까 뭐 이내에서 뭐 얼마 협의 이게 아니라 그냥 뭐 얼마부터 얼마까지는 몇 퍼센트 딱 정해놓으면 그것만 딱 주면 그냥 서로 간에 말이 필요 없으니까.
네. 그쵸.
이런 식으로의 개정안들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이 정부에서는 그래서 6월까지 해가지고 지금 현행 예를 들면 10억 원 아파트를 매매할 때 지금 기존에는 900만 원 정도가 들었단 말이에요. 중개수수료가.
네.
한 550만 원 정도를 인하하겠다. 이렇게 방안을 밝혔어요.
네.
뭐 실제로 그게 이루어질지는 좀 지켜봐야 되긴 하겠지만 이런 식으로 현행 중개수수료에 대해서는 좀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오늘은 어딘가지 아직까지는 법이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현행 중개수수료 이 법에 대해서 한번 어떻게 계산하고 또 어떤 문제가 있는지 그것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어떤 수수료를 받는 에이전시라는 입장을 생각해 본다면 부동산도 그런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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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중개인. 근데 그런 사람들에게는 큰 거를 이렇게 딱 무는 게 도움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그 사람들의 입장을 옹호하는 건 아니지만 자기의 임금이 떨어진다, 아니면 예전에 하던 그런 방식을 왜 이제 와서 바꾸냐, 이런 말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지적하신 거예요.
아, 정말요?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금액이 높다는 것만 갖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laughs> 네.
별로 하는 게 없는 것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몇 번 집 보여주고 났는데 갑자기 900만 원 달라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는 사실은 그 아니더라도 내가 했더라도 충분히 딴 데 가서도 충분히 뭐 알아보거나 여러 가지 방법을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아. 공인중개사법에서는 왜 보수를 주라고 하냐면 그 중개 의뢰인한테 뭘 알려주게 돼 있냐면 그 중개 대상물의 상태, 입지, 권리관계, 그 다음에 법령의 규정에 어떤 제한사항이 있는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잘 면밀히 살펴가지고 혹시나 손해가 발생하지 않게 잘 설명해주고 또 거기에 대해 필요한 자료도 좀 줘라.
네. 네.
그래서 그렇게 그거에 대한 대가로서 어떻게 보면은 중개수수료를 지급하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대부분의 경우에는 그냥 집 하나 떼좀 보여주고, 그것도 요즘 특히나 지금처럼 예를 들면 구하는 사람은 많은데 집이 별로 없어.
네. 네.
그러면 이거는 거의 뭐 그냥 줄 서야 돼, 줄 서, 집 보려면. 그래서 오히려 엄청 갑질이에요, 오히려. 아, 야, 몇 시에 언제 다 모이세요. 그래가지고 딱 한 시간에 모이게 한 다음에 둘 돌아가면서 이게 집 한번 보여주고 끝이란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성사되면 몇백만 원 달라고 한단 말이에요. 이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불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열심히 노력해서 진짜 뭐 힘들게 어려 집도 좀 내가 난 딱 맞는 집도 찾아주고 권리관계도 잘 분석해서 내가 뭐 손해보지 않게 다 해주고 뭐 자료도 잘 제공해주면 거기에 대해서는 물론 좀 높다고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 불만을 그렇게 갖지는 않을 거라고요. 그러니까 하는 거에 비해서 너무 많은 돈을 요구하는 게 아니냐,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본인이, 그러니까 공인중개사가 잘해서가 아니라 물론 정부가 잘못해서일 수도 있겠지만 집값이 많이 올랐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부지리로 중개수수료가 높아졌단 말이에요.
그쵸.
하는 일은 별로 달라진 게 없는데 오히려 더 못하면 못했지.
네.
이렇게 부동산이 가격이 높아지면 중개수수료를 좀 조정할 필요가 있지 않느냐라는 문제의식 때문에 사실 이런 개선 방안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네.
중개 수수료는 어떻게 정해지냐면 각 시도 지자체에서 조례로 정하게 돼 있어요.
네. 조례가 뭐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시에서 만드는 법률이에요.
아,
말씀드렸듯이 일정한 딱 몇 퍼센트만 정해진 게 아니라 몇 퍼센트 이내라고 해서 최고 요율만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매매의 경우에는 거래금액의 1,000분의 9, 그러니까 0.9% 이내, 최대 한도가. 그 다음에 임대차의 경우에는 거래금액의 1,000분의 8, 그러니까 0.8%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음, 아,
하나 알아두실 게 뭐냐면, 예를 들면 그 물건이 있는 소재지하고 공인중개사가 있는 소재지가 달라. 그러면 다른 지역의 공인중개사가 이 다른 지역에 있는 물건을 소개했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조례는 어디에 있는 조례가 적용될 것 같아요?
저는 그래도 그 지역에서의 네, 네, 물론 이 지역이요.
그러니까 어느 지역? 물건 있는 지역? 아깝습니다.
로마에 가면 로마 법을 따르는 거 아니에요?
공인중개사가 있는 사무실이 있는 그 지역을 기준으로 해서 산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정말요? 아, 네.
보통의 매매의 경우는 쉬워요. 근데 임대차의 경우 약간 계산하기 어려운 게 있어요. 우리가 보증금이 있고 월세가 있는 경우 있잖아요.
네.
그러면 원래대로 하면 거래금액이라고 해서 예를 들면 뭐 9억이면 9억, 10억이면 10억에 곱하기 매매 같은 경우 0.9% 이렇게 곱하면 되는데, 이 보증금과 월세가 있는 경우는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음, 네. 그 전체 금액이라고 제가 들었었어요.
그러니까 그 금액을 어떻게 산정, 그걸 어떻게 산정할 거냐는 거죠.
전세로 했을 때.
그러니까 보통 어떻게 하냐면 월세 곱하기 100 더하기 보증금, 이게 거래 금액이에요.
아, 네. 아, 오, 왜 그렇게 왜 좋아하는?
그럼 나도 몰라요. <laughs> 그러니까 100을 곱한 다음에 월세다 100 곱하기 그 다음에 거기다가 보증금을 더한 금액이 거래 금액이에요. 거기 곱하기 0.8% 이내에서 협의해서 결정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
네. 그 이내라는 걸 제가 몰라가지고 그 금액만 늘 지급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항상, 그래서 당연히 공인중개사도 물론 양심적인 공인중개사도 있어요.
네.
그래서 뭐 0.9%나 0.8%지만 아, 우리는 0.5%만 받습니다. 아니면 0.4%만 받습니다라고 미리 알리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주의하실 게 뭐냐면, 내가 만약에 큰 거래 금액이 좀 크다. 그래서 만약에 그거에 대해서 중개를 의뢰를 한다면 반드시 공인중개사 그 사무실에서의 요율은 최대의 요율은 얼마냐, 그걸 한번 따져보실 필요가 있다. 물어보실 필요가 있어요.
아,
근데 이게 또 어려운 게 뭐냐면, 요즘같이 예를 들면 매수자 우위가 아니라 매도자 우위에다가 중개하는 사람 쪽이, 그러니까 사실은 중개하시는 분들은 매도자 편이에요. 매수자 편이 아니고. 왜냐면 파는 쪽에서 그래서 이제 자기의 이제 물건을 자기한테 줘야지 내가 팔 수가 있으니까 거기 편을 보통 많이 든단 말이에요.
음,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매수자들이 뭐 대놓고 이제 뭘 요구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라고요. 특히 매물이 별로 없을 때 내가 공인중개사 잘 보여야 나한테 주거든.
음, 네.
그렇잖아요. 이 사람이 나의 어떻게 보면 내 집을 교환하는 거에 대해서 어떤 결정권을 쥐고 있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잘 보이려고 하니까 어떻게 보면 어떻게 협의하라고 돼 있는데 최고 요율을 주는 사람한테 집을 계약하자고 할 가능성이 높아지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자기의 권리임에도 불구하고 주장을 못한단 말이에요. 이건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네.
매매를 하시거나 아니면 임대차 하시기 전에 꼭 그 수수료율이 얼마인지를 조금 확인해 보신 다음에 계약을 체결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뭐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아까 확인사항, 권리관계라든가 이런 것들을 잘 확인해야 줄 의무가 있다고 했잖아요, 공인중개사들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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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걸 제대로 안 해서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정말 어처구니없는 사고인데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네.
이 사례를 한번 제가 한번 조사를 해봤는데, 남향의 아파트를 구해달라고 의뢰를 했는데 공인중개사 북동향의 아파트를 남향이라고 중개해서 매매계약을 체결한 경우, 그러니까 그거 제대로 이게 남향인지 남동향인지 북동향인지 이것도 확인 못한 거잖아요.
네네. 그쵸.
이렇게 어처구니없는 실수를 하는 경우, 그 다음에 매매대금을 실제보다 높여서 매매계약서를 쓰는 일종의 업계약서, 이걸 작성하자고 해가지고 작성했더니만 결과적으로 양도소득세 감면이 안 돼가지고 세금을 많이 내게 된 경우, 그 다음에 공인중개사가 이게 다세대주택이었는데 다른 호실은 다 월세다, 보증금이 없다 이렇게 소개를 해가지고 그런가 보다 하고 계약을 했더니만 알고 봤더니 다 전세였어요. 그러니까 나도 그래서 고액의 전세계약을 체결했는데 전세를 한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내가 경매가 넘어갔을 때 배당을 못 받은 경우가 생긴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은 다 조사해서 알려줘야 할 의무가 있는데 이런 것도 안 해주면서 고율의 중개수수료를 받으니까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인 거네요. 아.
그 다음에 이제 공인중개사 맨날 할 때 계약 체결할 때 뭐냐면 공제증서라고 해서 뭐 손해배상 해줍니다라고 해서 해주는 게 있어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한도 1억 원 해가지고. 근데 그 한도 1억 원이 뭐 기준인 줄 아세요 혹시?
아니, 몰라요.
우리가 생각하기로는 아, 건당 1억 원이겠지 생각하잖아요.
아.
아니에요. 1년간 발생한 모든 사고를 통틀어서 1억 원이에요, 한도가. 이 사람이 나한테만 지금 사고 친 게 아니라 수명한테 사고 쳤다. 1억 원을 20분의 1로 나눠야 되는 거예요.
돈을 거의 못 받는다.
못 받는 거랑 마찬가지. 그러니까 그거는 믿으면 안 돼.
야.
그것만 믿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제 말은. 그러니까 확실하게 공인중개사의 말도 물론 어느 정도는 신뢰를 해야겠지만 다시 한번 확인해서 혹시나 문제가 없는지는 스스로 챙겨보셔야 돼요. 물론 사고가 발생했을 때 공인중개사 책임 물을 수 있지만 애초에 사고가 안 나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단순히 공인중개사 말만 믿고선 그대로 하지 마시고 한번 주위에 다른 사람한테 좀 물어보시면서 꼭 확인 절차를 거치시는 게 필요합니다.
네, 정말 확인을 잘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간혹 가다가 이제 공인중개사들이 이제 부가가치세 10% 붙여서 이제 달라 이런 경우가 있어요.
어.
근데 이건 부가세라는 건 일반 사업자의 경우만 해당되는데 간혹 이 간이 과세자들이 있어요.
간이 과세자가 뭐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부가세를 면제가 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는 부가세를 납부도 안 하면서 부가세를 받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일종의 부당이득이죠.
어.
그러니까 이거는 실제로 일반 사업자인지 간이과세자인지를 확인해 보셔가지고 부가세 달라고 만약에 한다면 확인해 보시고 주시는 게 필요하다고요.
네. 아. 네. 그러면 그 수수료에다가 부가세를 해달라는 거죠?
그렇죠. 예를 들면 900만 원이면 부가세에서 990만 원입니다. 이렇게 하는 경우 있단 말이에요.
아, 그쵸. 90을 더 <laughs> 해달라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 할 필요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수수료를 깎아줄 테니까 현금 영수증 발급 안 하겠다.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오.
이건 말 그대로 탈세를 위한 거거든요. 이 경우에 왜 이게 위험하냐? 단순히 탈세 때문이 아니라 나중에 현금 영수증을 끊어야지만이 나중에 집을 매각할 때 이 수수료를 비용으로 인정받을 수가 있어요.
네.
그 때문에 이거는 아우 내가 수수료 깎아줬으니까 좀 이거 안 해봐도 되겠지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음. 아.
조그만 걸 얻으려다가 큰 걸 잃을 수가 있으니까 반드시 현금 영수증을 발급받으셔야 되고 그것도 의무사항이에요, 또 당연히.
아.
그러니까 이건 확실히 챙기실 게 필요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거는 연말정산 때 그 공제도 가능하기 때문에 반드시 현금 영수증을 받으셔야 됩니다.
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구독과 좋아요 아직도 안 해주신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아, 미워요.
꼭 해주시고요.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뭔가 남들에게 물어보기 힘들으셨던 그런 질문들 있으시면 신신당부 공식 메일로 꼭 보내주세요.
예, 모든 고민은 익명으로 처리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사연 많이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 다양하게 전해드리는 신신당부 채널이 되겠습니다.
예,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의 신신당부, 매매 계약할 때 중개수수료는 꼭 현금영수증을 발급받으세요.